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법 10가지 나답게 빛나는 삶의 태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 미소, 조용한 태도에 아, 이 사람 참 매력있다 느껴본 적 있나요?
구독자 0명에서 110명.
그 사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잘생기거나 유머가 넘치거나 똑똑해서 매력적인 게 아니에요. 진짜 매력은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우러나옵니다. 오늘은 그 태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10가지 방법, 지금부터 천천히 마음의 속도로 함께 걸어가 볼까요? 1. 나 자신에게 정직한 사람. 남의 시선을 의식하느라 자꾸만 나를 숨기게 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진짜 매력적인 사람은 스스로에게 솔직한 사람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마주하고 받아들이고 존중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다른 누구보다 단단해요. 가장 먼저 나를 속이지 않는 연습부터 해볼까요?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매력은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데서 나와요. 화를 내지 않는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다만 감정의 방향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힘. 그게 매력이에요. 누군가 내 감정을 흔들 때 잠깐 멈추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 내 감정이 나를 이끌고 있어. 잠깐 내가 주도권을 되찾아야 해. 이 말 하나가 내 삶을 바꿔요. 3. 말투가 부드러운 사람. 말 한마디에 사람이 끌리기도 멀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매력은 말의 온도에서 시작돼요. 같은 말을 해도 표현 하나, 어투 하나의 온도가 달라요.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는 상대에게 안정감을 줘요. 그게 매력이에요. 4. 경청할 줄 아는 사람. 요즘 시대는 말이 넘쳐나는 시대예요. 하지만 정말 매력적인 사람은 말보다 귀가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누군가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 중간에 끊지 않고 기다려주는 사람. 그 사람 곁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여요. 5. 불평보다 감사가 많은 사람. 늘 상황을 탓하고 세상을 원망하는 말이 습관이 되면 사람들은 조금씩 멀어져요. 반대로 작은 것에도 고맙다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은 그 자체로 빛이 나요. 그런 사람 곁에 있으면 나도 덩달아 따뜻해지는 것 같거든요. 6. 타인의 다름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 나와 다르다는 건 틀리다는 게 아니에요. 다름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은 생각의 그릇이 커요. 편견 없이 사람을 대하고 비난보다 이해를 먼저 배워요. 그런 사람은 조용하지만 오래 기억에 남아요. 7. 조용히 배려하는 사람. 배려는 내가 배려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그 의미를 잃어요. 정말 매력적인 사람은 조용히 묵묵히 눈치채지 못하게 배려해요. 한 발짝 물러서 줄 줄 아는 사람, 자신보다 남을 먼저 챙길 줄 아는 사람. 그 마음이 진짜 멋져요. 8. 꾸밈 없는 진심을 말할 줄 아는 사람. 요즘은 가식 없이 말하는 게 더 어려운 시대예요. 하지만 진짜 매력적인 사람은 포장되지 않은 말을 해요. 예쁘진 않아도 솔직한 그 말이 마음에 닿아요. 때로는 조심스럽지만 진심은 결국 전해지거든요. 9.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나를 돌보지 않으면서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 되려고 애쓰면 금방 지쳐요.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기분 좋은 에너지를 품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끌려요. 내가 나를 존중하는 태도, 그게 진짜 매력의 시작이에요. 10. 좋은 영향력을 나누는 사람. 마지막 10번째. 매력적인 사람은 자신이 받은 좋은 에너지를 조금씩 나누는 사람이에요. 말로, 표정으로, 태도로. 나로 인해 누군가 웃고 편안해지고 힘을 얻는다면 그건 최고의 매력이에요. 매력은 노력해서 쌓을 수 있는 삶의 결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10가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걸 꾸준히 해내는 사람이 진짜 특별한 사람이에요. 당신의 삶이 나날이 더 따뜻하고 매력적으로 빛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